손주 언제 낳냐고 삼 년 동안 재촉했더니 며느리가 난임 치료비 영수증을 보여줬습니다. 삼천만 원어치였어요. 여러분, 저 며느리한테 정말 못됐어요. 결혼 일 년 차부터 시작했죠. 며느리야, 아기는 언제 가질 거야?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이 년 차, 야, 이제 이 년 됐는데 아기 소식이 없네.
노력 중이에요.
삼 년 차, 너 혹시 아기 안 낳으려는 거 아니야? 요즘 애들은 맘대로야.
아니에요.
명절 때마다, 전화할 때마다, 만날 때마다 손주 얼굴 보기 전에 내가 죽겠다. 우리 집안 대가 끊기면 어쩌려고. 친정에서는 뭐래? 창피하지도 않아? 며느리는 아무 말 없이 듣기만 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집에 왔어요. 혼자.
엄마 오늘 와이프 안 왔어요.
왜 또 피곤하다고?
엄마 이거 보세요.
서류 뭉치를 내밀더라고요. 난임 치료 영수증, 삼 년치, 병원비, 시술비, 약값 삼천만 원이 넘었어요. 이게 뭐야?
엄마 와이프 삼 년 동안 난임 치료받았어요. 엄마 몰래요.
왜, 왜 말을 안 했어?
엄마한테 말하면 더 구박받을까봐요. 애도 못 낳는 주제에 소리 들을까봐요.
칼로 심장을 찌르는 것 같았어요. 내가, 내가 그랬구나.
엄마 와이프가 시험관 일곱 번 실패했어요. 매번 실패할 때마다 혼자 울었대요.
아들아.
그런데 엄마는 매번 전화해서 손주 언제 낳냐고만 하셨잖아요.
손 떨리며 며느리한테 전화했어요. 며느리야, 엄마가, 엄마가 몰랐어.
괜찮아요, 어머니.
괜찮긴 뭐가 괜찮아. 너 그렇게 힘들었는데 엄마가 얼마나 상처 줬어.
어머니도 손주 보고 싶으셨던 거 알아요.
미안해. 정말 미안해. 엄마가 너무 몰랐어.
어머니, 저 이번에 여덟 번째 시도예요. 잘 되면 좋겠어요.
며느리야, 이제 그만해. 내 몸이 더 중요해. 손주는 없어도 돼.
어머니.
너만 건강하면 돼. 제발 아프지 마. 엄마가 너 아프게 해서 미안해. 여섯 개월 후 며느리가 임신했어요. 여덟 번째 시도 끝에.
어머니, 저 임신했어요.
정말?
네, 어머니 응원 덕분인 것 같아요.
울면서 며느리 안았어요. 고생했다. 우리 며느리 정말 고생 많았어. 여러분, 손주 재촉하기 전에 며느리 사정부터 물어보세요. 어쩌면 며느리도 힘들어하고 있을 거예요. 이런 반성의 이야기 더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며느리에게 상처 준 말, 지금이라도 사과하세요.